예, 지난 수요일인가요? 예, 십일일이 저희 장인어른 기일이었습니다. 예, 다섯 번째, 벌써 다섯 번째인데요. 예, 장인어른이 먼저 돌아가시고 나서 어, 작년에 저희 장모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셔서 우리 처가에게는 장인 장모님이 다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저희 아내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 요즘도 자주 하는데요. 어, 나는 이제 돌아갈 집이 없다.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어, 내가 이제 돌아갈 집이 없더라. 어, 뭐 가면 형제들도 있죠. 형제들 있지만 어, 내가 돌아갈 집이라는 거죠. 부모님은 내가 돌아갈 집이다. 음. 나를 반겨주고 나를 위로해주는 그런 집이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부모님의 존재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재호 형제가 오늘 이렇게 왔는데, 에, 재호 형제는 모르겠지만 어, 장, 우리 장로님과 집사님이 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아들은 아니겠죠. 손주를 <laughs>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어, 어, 집에 뭐 모든 것을 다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실 때에 그렇게 기다리시겠다. 어, 자기 백성들이 돌아오기만을 하나님께서 준비해놓고 계시겠다라는 겁니다. 부모님이 계시는 것이 계시는 것과 안 계시는 것의 차이가 이만큼 큰 겁니다. 부모님의 존재는 우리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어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장인께서는 일찍 좀 아프셨어요. 그래서 양로병원에 이렇게 누워 계셨습니다. 제가 마지막 임종을 위해서 갔을 때는 이미 저를 알아보지 못했고 눈도 뜨지 못하는 상태에 계셨습니다. 그래도 아버님이 계시는 곳이 한국에 있으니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뭔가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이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의 부모님이 계시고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는 것이 복입니다. 음. 근데 육신의 부모님은 언제나 우리 먼저 가시게 되죠. 예. 그러면 돌아갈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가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아버지 앞으로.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에 보시면 자기 혈기와 자기 욕심과 자기의 성취를 위해서 아버지를 떠나버린 이 탕자.
그에게는 돌아갈 집이 있었습니다. 비록 아버지를 등지고 갔지만 그에게는 여전히 돌아갈 집이 있었습니다. 가지고 나간 모든 것을 다 탕진했습니다. 돼지우리에서 돼지 쥐엄 열매라도 먹고 싶은데 그것 하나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죽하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뺏어서 먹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입에서 나온 말이 뭡니까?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도다. 제멋대로 살고자 했던 탕자지만 그래도 이 탕자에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아버지의 집이 있었다. 전적인 타락으로 죄의 종이 되어, 되어 있는 이 사람들이 제멋대로 살아가는 탕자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이, 아니면 아직까지 우리의 삶이 내 멋대로, 내 좋은 대로, 내 생각대로, 나의 기쁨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탕자들은 아닌가 하는 것이죠. 예전 유행가 가사처럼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라고 말할 수는 있겠습니다. 예. 그러나 그것은 탕자의 모습이죠. 이 탕자들이 돌아갈 아버지의 집을 알고 기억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래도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돌아갈 집이 있다. 우리가 돌아갈, 우리의 영혼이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만이라도 우리에게는 놀라운 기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돌아갈 아버지의 집을 모르는 탕자들은 끝까지 뭡니까? 제멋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제멋대로 살던 삶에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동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근데 만일 우리가 아버지의 집도 알고 아버지께 돌아가는데 괘씸한 아들이라고 문전박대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염려를 가지는 분이 계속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종종 묻습니다. 목사님, 저 같은 사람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 목사님, 저 같은 사람도 예수 믿으면 하늘나라 갈 수 있나요? 제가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당신은 지은 죄가 너무 많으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Of course. 물론이죠. 회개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면 아버지는 언제나 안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겠죠. 어느 누구라도 아무리 제멋대로 자기 잘난 맛에 살다가 비록 사람을 죽이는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부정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살다가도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을 듣고 아버지가 계심을 알고 아버지의 집이 있음을 알고 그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회개하고 돌아서면 아버지께서는 언제든지 맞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탕자의 아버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재산 가지고 나갔습니다. 제멋대로 살았습니다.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갔습니다. 예. 아버지 말을 지지리도 안 들었어요. 꼭 저 같아요. 저. 예. 제가 그렇게 아버지 말 안 들었어요. 예. 집에 있으라 그랬는데 나가 살겠다고 막 어려서부터 막 나가 살고 싶었고 그랬습니다. 지멋대로 가서 살고 먹고 마시고 다 탕진해버리고 빈털터리가 되어서 이제 와서 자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힘도 없으니까 아버지 앞에 와서 종이라도 좋으니까 먹을 거 주세요 달려오는데 그거 받아주고 싶겠습니까? 그렇지만 아버지는 멀리서도 보고 알아보고 달려왔다라는 거예요. 달려왔다. 이 말은 뭐냐면요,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나간 이후부터 매일같이 집으로 들어오는 그 길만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지치지도 않습니다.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가끔 우리가 영화 같은 데서 드라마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보면요, 자기 아들이 실종됐는데 그 실종된 아들을 찾으려고 평생을 매일같이 전단지 뿌리며 비 맞으며 눈 맞으며 다 가는 그 아버지의 마음들을 보세요. 지칩니까? 안 지쳐요. 포기하면 포기 안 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잠시 내가 다른 곳에 가 있으면 왔다 그냥 돌아가면 어떡할까? 그래서 어디도 가지 못하고 매일같이 돌아오는 그 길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저 멀리서 웬 사람 형체가 하나 쭉 오는데 아들인 것을 직감하고 막 쫓아갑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부둥켜 안고 아들을 맞아주는 이 아버지의 모습. 여러분, 이 아버지가 누구냐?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지난주에 제목이 말씀을 가지고 돌아가자 그랬는데요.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회개하고 영적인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버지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부둥켜 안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탕자의 비유에서 등장하는 아버지를 비유가 아닌 현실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자, 이제 호세아서가 다 마쳐갑니다. 호세아 선지자 활동에 있어서 거의 마지막 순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호세아 선지자가 집중한 것은 뭐냐? 이스라엘의 죄입니다. 죄. 탕자처럼 돌아서서 나간 이스라엘의 허물과 죄입니다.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죄를 지었다? 너희가 이런 죄를 지었다? 너희가 이런 죄를 지었다? 이제 이런 죄 때문에 하나님의 이런 징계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에게 기회가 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지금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목이 터져라 외친 본문의 내용들입니다. 지난주에 보았듯이 북이스라엘은 뭐예요? 북이, 불의함으로 완전히 엎드러진 상태. 마치 탕자가 돼지우리까지 들어가서 인간의 취급받지 못하는 그런 상태까지 내려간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마지막까지 여호와께 돌아오라 하시면서 지난주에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돌아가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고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고치시는 분이시다. 음. 여러분, 죄는 어, 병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죄는요, 우리가 고침받아야 되는 병이에요. 병. 예. 그냥 허물이 아니고요. 우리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죄는 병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는요, 반드시 치료받지 않으면 그 병이, 죄가 우리를 죽입니다. 음. 여러분, 육체의 병은 누가 고치나요? 누가 고쳐요? 의사가 고치죠. 그럼 영혼의 병은 누가 고칠까요? 하나님께서 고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 매형이 늘 하던 말이 있습니다. 처남, 당신은 목사지만 당신 몸 고치는 건 의사가 하는 거야. 내 말 좀 들어. 예. 그 얘기 뭐냐면 육체를 고칠 때 의사 말을 듣듯이 우리의 영혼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은 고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병들을 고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죄의 병들을 고치시고 육체의 병들을 고치시는 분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니까 모세가 마라에서 쓴물이 단물되게 하는 이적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모세의 능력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모세는 그저 쓴물 때문에, 먹지 못하는 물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서 아랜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물이 있는데 마실 수가 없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외쳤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한 나무를 가리키시면서 그거를 던져라. 모세는 던져라 그래서 던진 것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그 쓴물이 어떻게 됐습니까? 단물로 변해진 겁니다. 누가, 누가 고치셨어요? 하나님께서 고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마지막 십오 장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뭐라고? 여호와 라파 이렇게 돼요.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마라라는 말의 의미는 쓰다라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민족의 죄가 정말 어디에도 쓸모없는 그런 마라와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니면 우리가 우리 개인들을 바라볼 때에 어디에도 쓸모없는 죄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도 쓸모없는 마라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마라와 같은 우리의 존재를 단물로 치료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치료해 주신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도 자신의 죄의 병이 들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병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래서 시편 육 편에 보시면 다윗은 죄를 범하고 그 죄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했어요. 음. 여러분, 죄가 있을 때요, 죄로 인해서 고통할 수 아는 사람이 고침받습니다. 육체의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아픈데 아픈 소리 안 하면 그냥 끝납니다. 아픈 걸 아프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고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예. 근데 이 다윗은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알고 깨닫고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했어요. 예.
어느 정도로 고통스러웠냐? 하나님이여, 내 뼈가 떨릴 정도로 힘들어요. 온몸이 떨리는 것. 근데 내 뼈가 흔들릴 정도로 고통스러웠다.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합니다. 죄로 인해서 받는 마음의 고통이 죽을 정도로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이것을 고칠 자가 아무도 어디도 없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고통 속에 내 뼈가 흔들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고치소서. 여러분, 육신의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유다의 제십삼 대 왕이죠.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저 벽을 향해서 얼굴을 대고 기도합니다. 심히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냥 아픈 것이 아니라 이제 너 죽어 라는 사망 선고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성경에 보면 그의 눈물을 보았다. 이렇게 그의 눈물을 보았다. 그래서 그를 낫게 하셨어요. 치료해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육체의 질병이 있을 때 의사를 찾아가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렇죠? 왜? 하나님께서 의사도 주셔서 우리 고치게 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아픈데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리고 의사에 갈 때 하나님, 이 의사가 실수하지 않고 잘 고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호세아 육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세아 육 장에서 호세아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호와께 돌아가자. 왜요? 그가 우리를 낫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가 우리를 싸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로 인해서 생긴 죽음의 병, 우리의 고치기 힘든 우리 육체의 병들을 가지고 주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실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죄로 인한 병든 상태가 어느 정도인가? 불의함에 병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반역의 병을 이야기합니다. 이 반역이라는 말은 패역함이죠. 패역함. 이 반역, 패역이라는 말이 뭐냐? 아버지를 떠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아버지를 떠난 상태. 아버지를 등지고 떠나가 있는 탕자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붙잡는 아버지의 손을 뿌리칩니다. 만류하는 아버지를 뿌리칩니다. 그리고 가버린 상태. 그것이 반역이고 패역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주시고 주변 나라들의 침략에서 다 보호해 주시고 사시사철 먹을 것도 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셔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살만하면 아버지를 등집니다. 좀 가지면 아버지를 등집니다. 좀 안다 하면 아버지를 등집니다. 그리고 배반하고 그 손을 뿌리치고 가버리는 그것이 반역합니다. 반역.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한번 우리의 부모의 손을 뿌리치고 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딸에게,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 가면 안 된다. 이렇게 하자. 그런데 몰라 하면서 탁 뿌리치고 갔다 생각해보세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는가? 찢어지겠죠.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내려옵니다. 말씀이 임합니다. 말씀을 읽었습니다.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음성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손을 뿌리치고 돌아가 버린다면 우리는 모두가 반역자이고 우리는 패역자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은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무덤 속에서 불러내어서 새 생명을 얻게 하셔서 지금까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어떻게 예수 믿고 처음에는 감사가 많습니다. 눈물도 많습니다. 회개의 기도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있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 앞에 나올 때 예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막 예배 시간마다 눈물이 뭐 앞을 가리고 막 그 감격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성경을 좀 안다 싶으니까 이제는 아, 우리 목사님 설교 준비가 영 안 됐나? 뭐, 저 본문이 틀렸네. 뭐 여기만 보는 거예요. 목사 뭐 이런 거죠. 그게 뭐냐? 교만의 병이 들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욕심의 병이 들어요. 쾌락의 병이 들어갑니다. 살만하니까 쾌락의 길로 가기 시작합니다. 우상숭배의 병이 들기 시작합니다. 경쟁사회를 살다 보니, 산다고 핑계합니다. 목사님 그렇게 해서는 못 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그렇게 살아서 안 됩니다. 이 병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병 들어가. 그래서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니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의함으로 완전히 엎드러져 버린 겁니다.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도 부끄럽습니다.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것 같고 고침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쳐주시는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치료할 때에 고통이 따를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수술할 때도 칼로 찌르고 하면 아프잖아요. 그렇죠? 회복 후에도 아무리 마취한다 할지라도 잘라낸 부분들이 회복이 되고 나면 어떻습니까? 아프고 힘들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지나갑니다. 그러나 의사 선생님을 믿고 맡기면 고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고치지 못하는 불치병도 많이 있습니다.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아무리 훌륭해도 다 고치지 못합니다. 죽을 병에 걸리면 죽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고치지 못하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라 완전히 썩은 물을 하나님께서는 단물로 새롭게 해서 생수보다 더 단 물로 만들어주셔서 자기 백성들을 먹이셨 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우리 같이 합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신 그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손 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이 죄의 병들을 고칠 수 없습니다. 교만의 병, 불신의 병, 게으름의 병, 외식의 병, 거짓의 병, 음행하는 병, 악함의 병, 이기적인 병, 이러한 모든 병들이 우리를 죽게 하는데 이 병을 세상 어디에서도 어느 누구도 고쳐주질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이 병을 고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보름 남았죠. 왜 아직도 여러분 주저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여호와께 돌아가자고, 여호와께 돌아가자고요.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모든 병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세요. 하나님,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이식되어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실 겁니다. 우리의 장기가 문제가 있으면 장기를 이식해 주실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치유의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시냐, 우리를 기쁘게 사랑하여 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그 다음 뭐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내가 아낌없이 사랑하겠다, 내가 모든 것을 주어서 사랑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모든 것을 다 주어서. 지난 목요일 새벽에 우리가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십이 절에 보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라. 이 말은 여호와께서 행하지 말라고 한 것을 행했기 때문이다, 이 얘기잖아요. 예. 여호와께서 하지 말라고 한 것은 우상 숭배하는 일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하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당하다. 이, 이 논리가 성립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반대로 하라는 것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명하신 그 한 가지 계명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율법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큰 계명은 뭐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뭐하라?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다. 둘째는 뭐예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뭐하라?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 뭡니까? 뭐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이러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하지 마시고요. 집에 가셔서 한번 써보세요. 제가 이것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었을까? 구체적으로 기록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두 번째 계명을 주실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몸과 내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도 뭐와 같으니? 그와 같으니. 무슨 뜻이에요? 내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내가 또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뭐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나왔습니다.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계명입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멀리 가지 마시고요. 우리 성도님 안에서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을 정말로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계십니까? 나의 모든 것을 내어줄 만큼 사랑하고 계십니까? 내 뜻을 다해서 사랑하고 계십니까? 내 힘을 다해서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럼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왜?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해서 내어주는 가장 큰 사랑이 뭐라고 그랬죠? 목숨을 내어주는 거예요. 목숨을 내어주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근데 나를 위해서 누가 목숨을 내어줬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내어주셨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왔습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됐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예배자로 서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 우리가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의로움이 있습니까? 불의함이고 패역한 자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너희도 이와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생명, 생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회복도 덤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많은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염려합니다. 이러한 것에 대한 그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먹을 것이 없어요. 하나님, 가진 것이 없어요. 하나님, 내가 사업하는데 이 사업이 잘 돼야 돼요. 하나님, 내가 건강해야 돼요. 하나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다른 사람이 이런 좋은 집 사는데 나도 좋은 집 살고 싶어요. 하나님, 저 사람이 이런 것 가지고 사는데 나도 저것 갖고 싶어요. 기대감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다음에 뭐죠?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건 많이 외우는 건데, 그리, <laughs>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거 우리 많이 하는 거예요. 왜? 더해 주신다잖아요. 더해 주신다. 하나님의 덤. 단순히 조금 더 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덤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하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의 말씀이 오 절부터 팔 절까지 꽉 차 있는 겁니다. 반역은 일 절, 한 절만 이야기하고 나머지는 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덤으로 주신 복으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예. 내가 이슬과 같으리라. 광야 같은 세상에 생명의 근원되는 물을 주겠다는 겁니다. 백합화와 백향목은 아름다움과 화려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의 삶을 세상 가운데서 빛나게 하겠다. 그뿐 아닙니다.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려 하겠다. 이건 고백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여호와께 돌아왔을 때 아쉬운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 내려놔도 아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거 다 잃어버려도 아쉽지 않다는 겁니다. 왜? 여기가 더 좋으니까. 여기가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이 그동안에 드러냈던 모든 학위와 명예와 자리와 그 다음에 율법과 이 모든 것들을 뭐예요? 배설물처럼 여겼다. 왜? 예수가 더 좋으니까. 예수가 더 좋으니까. 여러분, 이곳에서 만족함이 있으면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여기에 만족이 있으면 여기를 돌아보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 불만이 있으니까 다른 거를 자꾸 찾는 거예요. 우상은 그래서 만드는 겁니다. 우상. 우리가 정말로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죄를 치유받는다고 한다면 과거가 과연 그리울까요?
과거의 내 삶이 그리울까요? 육체의 쾌락을 꿈꿀까요? 아닙니다. 그때부터는 우리의 삶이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부유함에도 처할 줄도 알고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삶이 천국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가요. 여호와께로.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말씀을 가지고 회개함으로 주님 앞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때가 지나기 전에, 때가 늦어지기 전에, 인생의 마지막의 자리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 주셨을 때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한 사업가가 자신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절망하며 이야기합니다. 이제 와서 돌아보니 나는 이제 돌아갈 곳이 없다. 많은 부를 축적했습니다. 명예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자기가 돌아갈 곳이 없더라는 겁니다. 성공을 위해서 오직 모든 것을 다 투자했습니다. 이것저것 돌아보지도 않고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러다가 아내도 돌보지 않고 아내를, 아내가 떠나갔습니다. 자녀들도 돌보지 않아 자녀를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이 사업가는 부를 축적하고 세상에 성공했지만 병들었을 때 그가 돌아갈 곳이 없는 것을 한탄하면서 병원에 누워서 하는 말이 나는 돌아갈 곳이 없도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더 늦어지면 안 됩니다. 너무 멀리 가서 영영 돌아오지 못한 곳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무슨 죄의 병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가 불치의 상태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의를 교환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에게 임할 진노를 폐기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 돌아가는 자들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많은 열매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